안녕하십니까, 서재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함께 시편 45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 45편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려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5편은 장르상 제왕시와 찬양시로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구약에서는 유일하게 왕과의 결혼식을 배경으로 삼고 있기도 합니다. 제왕시는 특별히 이제 왕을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이해를 하는데요. 그에게 하나님을 대신해 수행해야 할 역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왕에게 지켜주셔야 할 언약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 등을 시에 이렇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시는 특별한 제목이 있는데요. 소산님, 그리고 사랑의 노래라는 그런 제목들도 있습니다. 소산님은 직역하면 백합화 곡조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아마도 이것은 음악 용어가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노래는 이 본문에서 유일하게 나타나지만 결혼식이 배경이니만큼 아마도 이 사랑의 노래라는 그런 용어상의 특징으로 봤을 때 이 시편의 분위기가 상당히 밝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합니다. 많은 주석가들은 시편에서 서술하는 이 왕이 누구냐 이것에 상당히 많이 관심을 두고 집중을 했지만 그런 노력들은 아무래도 큰 이 시편을 이해하는데 뭐 그렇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이것들은 가설적이기 때문에 이 왕이 누구냐라는 것들을 밝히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시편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에 하나인 결혼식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자리이고, 더 나아가 이 시가 단순히 하나님과 다윗 왕과의 특별한 관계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신랑인 하나님과 신부인 시온 백성과의 그런 특별한 관계를 선언한다는 것에 더 우리가 관심을 둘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현대적으로 우리 이 시편을 해석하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 또는 예수 그리스도와 나, 이 둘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가라는 교훈을 이 시편에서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내용을 따라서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은 1절입니다. 그래서 시인이 결혼식의 노래를 소개하는 장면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단락은 2절에서부터 9절까지로 신랑의 집에서 진행되는 결혼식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락은 10절에서 15절로 신부의 집에서 진행되는 결혼식을 노래하고요. 마지막 단락은 16절에서 17절로 부부를 위한 축복의 노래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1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시인은 이 결혼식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시편 45편처럼 여는 말과 함께 결혼식을 시작하는 관습은 고대 히브리 문화에서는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시인이 여는 말, 그것은 내 마음이 감동되어라고 이렇게 바꾸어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시인이 말하는 좋은 말, 이 뜻은 결혼을 앞둔 이 한 쌍을 축복하는 말입니다. 본문만을 가지고 이 시편의 저자가 누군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시인이 자신의 혀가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라고 비유하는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그만큼 자신이 축하하고 축복하는 이 말에 자부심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인의 여는 말은 부부가 될 신랑과 신부뿐만이 아니라 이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한 모든 하객들에게 기쁨을 주고 분위기를 이렇게 띄우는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2절부터 9절입니다. 이 장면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 결혼식을 앞둔 신랑의 모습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보다 아름다워라는 말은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왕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의미이고요. 은혜를 입술에 머금다라는 말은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왕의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전인적으로 전체가, 그러니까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이 내면까지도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그런 왕의 이상적인 모습을 서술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그런 말씀은 왕의 그러한 행위로서, 그런 행동으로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왕에게 복 주심을 확신하는 시인의 말은 예언적인 선포로 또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3절에서 왕은 전쟁에 능한 용사로 묘사가 되고 있는데요. 영화와 위엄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원래 이 두 가지 단어는 원래 하나님께 속한 그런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두 낱말을 이 왕에게 사용함으로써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영화와 위엄을 위임받았다는 것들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두 개의 단어를 왕에게 서술함으로써 이 왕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은 왕이 용사로서 앞으로 싸워야 할 이유를 진리 그리고 온유, 공의를 지키는 것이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앞으로도 이 왕이 백성을 다스리는데 꼭 필요한 덕목들입니다. 왕을 용사로 표현함으로써 이 세 가지를 지키기 위해 전쟁까지도 치러야 한다는 사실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진리, 온유, 공의를 지키기 위해서면 우리는 모든 형태의 내 삶에서 일어나는 나와의 그런 갈등 관계에 있는 것들을 대적하기 위해 싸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품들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놀라운 일로 번역한 히브리어 원문으로는 노라웃이라고 하는데요. 이 놀라운 일은 앞으로 왕이 치러야 할 전쟁을 암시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 왕이 치르게 될 모든 전쟁들은 놀라운 일이 계속된다라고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라는 말과 그리고 왕의 오른손이 무서운 일들을, 이런 표현들은 인간에게는 없는 초월적인 힘을 가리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로부터 기인한 것이죠. 왕의 화살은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민들을 두렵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바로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본문의 원수는 이스라엘의 주변 세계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대리해서 통치하는 왕을 거부하는 모든 세력들을 의미합니다. 원수는 단순히 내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주변 세계뿐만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모든 세력들을 가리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6절에서 시인이 찬양의 대상을 바꿔 하나님을 찬양하며 보좌와 규를 하나님의 것으로 표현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환기시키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의 통치의 특징인 공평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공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 왕의 성품을 찬양하는데, 이는 시인이 의도적으로 공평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닮은 왕을 강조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구성하기, 이런 것을 통해서 왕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닮은 왕을 찬양하기 위해 구성을 가져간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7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이 왕에게 즐거움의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왕이 구별되었음, 성별되었음을, 그리고 왕의 직무에 합당한 자로서 왕위에 올랐음을 가리킵니다. 몰약과 침향과 육계, 그리고 상아궁 오빌의 금은 왕이 누리게 되는 그런 부귀함을 상징을 하고요. 이 부유함이 앞서 언급한 하나님의 복주심과 기름 부으심의 결과라는 것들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락인 세 번째 단락에서는 10절부터 15절까지인데요. 결혼식을 앞둔 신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에서 시인은 결혼식을 앞둔 왕비에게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라는 말로 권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이해의 과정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들음을 통해서 이해하는 과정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시인의 권면은 옛 삶의 자리를 잊고 새롭게 시작할 삶의 자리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신랑에게서 얻게 될 새로운 사랑을 바라보라라고 이 결혼식을 앞둔 왕비에게 말합니다.
시인이 왕비에 대해 이렇게 강하게 말하는 것은 권면을 받아들였을 때에 왕비가 이 왕의 사랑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11절에서 그는 내 주인이시니 이렇게 노래하면서 자기의 권면이 이치에 합당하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왕비에게 남편을 경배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앞서 주인이라고 말한 것은 아내에게 요구되는 기본적인 자세를 이렇게 의미한다면 경배는 단순한 복종이 아니라 대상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될 때 드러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12절에서 14절은 새롭게 왕비가 된 사람이 시인의 권고대로 왕을 진실을 다해 섬겼을 때 누리는 영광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두로와 같이 주변 세계의 부유한 나라들도 그의 앞에 서서 왕비에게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15절은 왕비가 이제 궁에 들어갔을 때의 그런 장면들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은 결혼식이 마무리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기쁨을 본문은 복수로, 그러니까 단수가 아닌 복수의 형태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결혼식이 아주 큰 기쁨 속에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쁨은 왕실의 기쁨이 될 뿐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온 백성들의 기쁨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16절에서 17절은 부부를 위해 축복의 말이 이제 마지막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시인은 결혼이 사랑의 계약이고 이를 통해 앞으로도 자녀들, 즉 이 가문, 왕조가 지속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세상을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다스리는 왕에게 감사의 찬송을 드립니다. 그리고 왕을 본문에서 찬양받게 하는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이 단락은 왕과 왕비의 결혼에 대한 하나님께서 복주심의 결과를 미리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편, 특별히 결혼식을 주제로 삼는 이 시편의 그런 삶의 자리는 우리에게 이게 과연 우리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라고 고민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서 보여주고 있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결혼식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확인하는 시간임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하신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사랑하는 눈에 보이는 결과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이고 이 결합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이고 그것은 자녀로서 이제 열매 맺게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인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명령은 바로 결혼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어떻게 보면 이 결혼에 대해서 너무나 가볍게 생각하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결혼의 개념이 약화되고 있는 현대의 시점에서 이 시편 45편, 이 결혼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보여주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고요. 또한 두 번째로는 우리의 능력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기원했다는 것을 이 시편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왕의 능력은 하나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기인했다라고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영화와 위엄이라는 표현은 원래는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왕에게 주심으로 왕은 이 영화와 위엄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표현을 통해서 이 왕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본문은 특별히 45편은 우리가 옛 습관들을 버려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외적이고 내면적인 전인적인 모습들을 갖춰야 합니다. 그것은 그 첫걸음은 시인이 왕비에게 권면한 것처럼 내 백성과 아버지의 집을 잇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발걸음을 묶어버리는 옛 습관들을 버리는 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되어가는 첫 걸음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45편의 본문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